이혼 소송 중인 배우 류시원 씨와 아내 조 씨의 법정 다툼. 두 사람은 이혼 소송과는 별개로 형사 소송까지 진행하며 날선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재산 분할을 둘러싼 구체적인 금액이 공개되는 등 폭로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조금 전에도 소식을 좀 만나보셨습니다.
네.
류시원 씨에게 이 징역 팔월이 구형됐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네, 검찰은 이십 일 진행된 공판에서 류시원 씨에게 폭행 등의 혐의로 징역 팔 월을 구형했습니다.
네.
검찰은 부부관계임에도 폭언 및 폭행, 협박을 일삼았고 위치 추적 등을 통해 조 씨의 위치 정보를 상당 기간 동안 수집해왔다며 피해자 역시 부부관계임에도 피고인의 처벌을 원하고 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선고 공판은 다음 달 십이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지난 이십 일에 류시원 씨가 아내 조 씨와 사건이 발생한 이후 처음으로 법정에서 대면한 거라고요?
네, 맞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해 삼월부터 이혼 소송을 진행해왔는데요. 지금까지는 변호사를 통해 입장을 대변했지만 이렇게 법정에 나서서 대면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십 일 열린 형사재판의 경우 피고인 류시원 씨가 직접 출석해야만 하는데요. 증인으로 신청된 조 씨가 이를 받아들이면서 이혼 소송 후 일 년 오 개월 만에 두 사람이 법정에서 대면하게 됐습니다. 검은 정장 차림으로 등장한 류시원 씨는 시종일관 굳은 표정으로 자리를 지켰고요. 아내 조 씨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나타나 눈길을 끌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날 공판이요, 양측의 폭로전 양상으로 비화가 됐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네, 두 사람은 형사재판 외에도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의 잘잘못을 가리기 위해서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까지 오갔습니다. 때문에 유명 연예인인 류시원 씨 측은 부부간 민감한 이야기가 다수 있다며 비공개를 요청했지만 오히려 아내 조 씨는 그동안 류시원의 유언비어 때문에 마음고생을 했다며 공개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뭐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에 관한 금액들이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죠?
네, 류시원 씨는 강남에 본인 명의 빌딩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로 상당한 재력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때문에 슬하에 아이까지 두고 있는 두 사람의 재산 분할 액수는 대중의 큰 관심사였는데요. 이날 재판 도중 그 금액이 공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류시원, 류시원 씨 측 법정 대리인은 증인 조 씨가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법원에 최초 조정 신청을 내는 과정에서 재산 분할 이십오억 원과 월 삼백만 원의 양육비를 요구했고 이후 이혼 소송이 본격화로 진행되면서 재산 분할금과 위자료를 합해 삼십칠억 원으로 그 액수가 늘었고 양육비도 월 오백만 원을 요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 조 씨는 양육비 부분은 삼백만 원을 요구했다면서 서류상으로는 오백만 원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는데요. 양측이 다소 이견을 보였지만 재산 분할 액수에 대한 구체적인 반박은 없었습니다. 때문에 두 사람의 이혼을 둘러싼 엄청난 재산 분할액이 또 한 차례 화제를 모았죠.
예, 아내 조 씨가요, 이날 법정에서 녹취록까지 공개를 하면서 류시원 씨를 강하게 압박했다고 하던데요.
네, 조 씨는 이날 작심이라도 한 듯 그동안 부부간 있었던 일들을 폭로했습니다. 조 씨는 차량에 붙은 지피에스를 떼달라고 요구하자 류시원이 폭언을 했다며 녹취 파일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녹취 파일에는 류시원 씨가 조 씨에게 내가 우습냐, 지금 날 테스트하냐, 내가 아는 건달도 있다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어 조 씨는 류시원이 평소에도 폭력 성향이 있었으며 폭언과 폭행도 있었다며 모든 것을 참고 사는 수밖에 없었고 류시원은 여자는 땅이라고 생각하는 고지식한 사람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류시원 씨 역시 이러한 조 씨의 주장에 대해서 조목조목 반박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류시원 씨는 차량에 지피에스를 설치한 것을 인정했지만 이것이 불법인지는 몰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에 아내는 딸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연락이 안 돼 갈등이 심했다. 너무 연락이 안 되다 보니 지피에스를 달았다. 이후 미안함도 있었지만 오히려 싸움이 줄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류시원 씨는 또한 일본 활동도 있었고 지방 출장도 많았다. 가장으로서 가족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류시원 씨가 외도를 했다는 조 씨의 외도 주장에 대해서는 외도한 적이 없다. 아내는 내 휴대전화에 있는 모든 여자와 외도했다고 생각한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예, 이렇게 양측이 법정에서 날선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네네.
어제는 또 류시원 씨가 심경 고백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류시원 씨는 아이에 대한 아주 미안한 마음을 거듭 전했는데요. 바로 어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내 아가, 아빤 너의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고 감사하고 행복하단다며 사랑해 내 아가, 절대 놓지 않을게, 보고 싶어 내 딸, 아빠 힘낼게라고 적었습니다. 류시원 씨는 이십 일 공판에서도 형사재판을 계속 진행하면서도 오로지 하나뿐인 딸 때문에 참아왔다. 딸을 위해서라면 모든 걸 포기할 수 있고 남은 인생도 딸을 위해 살겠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두 사람 모두 양육권을 갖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어서 이를 둘러싼 대립 역시 첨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사실 이번 법정 공방을 통해서요, 굉장히 사적인 부분까지 많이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네.
류시원 씨의 향후 연예계 활동 어떻게 될까요?
사실상 현재 류시원 씨는 모든 연예 활동을 접은 상태입니다.
네.
얼마 전에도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하차했고요. 한류 스타로서 일본에서 활동을 해왔지만 현재는 일본 내 공연과 음반 활동 등 모든 프로모션 또한 중단됐습니다. 류시원 씨의 소속사는 류시원 씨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일 인 기획사인데요. 류시원 씨의 연예 활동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재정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오는 구월 십이일 선고 공판이 예정돼 있습니다. 양측의 합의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불투명하기 때문에 끝까지 이번 사태가 진정되는 모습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일게요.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